안녕하세요. 그린게이지입니다. 오늘은 경산시 브랜드 옹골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경산시 이 자두복숭아 풋과일 브랜드 네이밍은 옹골찬입니다. 옹골찬. 어, 자두는 주로 이제 와촌 지역에서 주 재배지가 되고요. 주로 납품처는 한국청과 서울 그 가락시장이죠. 송파구의 가락시장의 그 한국청과 그리고 중앙청과 어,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각 지방에 이제 광주라든지 천안, 에, 이렇게 뭐 여러 인천에도 나가고요. 여러 군데 나갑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서울에 상회도 나가고. 그런데 다른 지역에 비해서 조금 특색이 있는 게요. 요 뚜껑이 있습니다. 뚜껑. 뚜껑 요게 예, 포장재의 마지막 부분인데요. 보기보다 이게 조금 골치 아픈 게 문제입니다. 무슨 말이냐 하면은 사드시는 분들은 이게 되게 돈을 많이 벌 것 같지만은 사실은 농민들이 이 포장재 뚜껑을 할 여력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이게 한 삼백 원 정도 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인쇄소에서 하는 게 아니고 이게 비닐이 들어가다 보니까 어 이걸 다른 데서 또 해 오는가 봐요. 그래서 이제 타 지역의 대부분 그 작목반에서는 막 그냥 이 상태로 벌크로 어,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어, 경산시에서는 이렇게 이제 그 옹골찬 자두는, 와촌 자두는 이렇게 이제 포장재가 뚜껑이 조금 품질의 고급화, 어떤 브랜드 이미지를 생각해서 이렇게 포장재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작은 부분까지도 사실은 뭐 굉장히 조금 부담스럽죠, 그죠? 왜냐하면은 이게 한 장당에 천 원 정도 어 전후로 치는데요. 어, 포장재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높아요. 요건 지금 삼십이 과에서 삼십육 과인데요. 저는 될수록이면 삼십육 과를 맞추려고 합니다. 그러면은 한 오 점 팔 킬로그램에서 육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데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아침에 제가 작업을 해서 와촌농협에 에, 가면은 어, 탑 운송팀에서 거기 무진동 탑차를 타고 서울 어, 가락시장에 밤에 올라가서 어, 오후 세 시에 출발합니다. 오후 세 시에 출발해서 새벽 어, 두 시에 경매를 부르게 됩니다. 그러면은 어, 소비자들께서는 내일 아침에 예, 사 드실 수 있겠죠. 이게 뭐 생물이라서 굉장히 다루기가 어, 중요합니다. 이게 딸 때도 그렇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장갑을 어, 끼고 따고, 그리고 이제 포장할 때도 장갑을 끼고 손가락도 두 손가락만 사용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왜냐하면은 요게 손가락 어, 대인 부분이거든요. 요 보면은 예, 점 같은 게 생겼죠. 이렇게 됩니다. 이 사람 손가락에는 이 단백질이 묻어 있거든요.
여기 딱 대이면은 요렇게 표시가 나버리는, 시간이 되면 지나면은 하루 정도 지나면 새까맣게 변합니다. 이렇게 이게 생물입니다. 그래서 요게 자두가 요렇게 만진다면은 요런 식으로 만져야 되겠죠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과분이 표피에 이제 과분이 안 닦이게끔. 예, 오늘은 경산시 예, 브랜드인 옹골찬 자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그린게이지였습니다.